안녕하세요. 여러분. 화려한 날들의 스토리텔러입니다. 지난주 다들 사화에서 비혼주의를 외치던 지혁의 갑작스런 결혼 소식에 놀라셨죠? 힘든 현실 속에서 사랑 없는 결혼이라는 벼랑 끝 선택을 한 이지혁의 모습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을 텐데요. 그럼에도 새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은 극중 급진적인 전개로 점점 흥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화 예측 대본은 그 충격의 여파를 더욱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특히 예고편에서 식장에서 보이지 않는 신부의 모습, 정보아의 행방을 둘러싼 미스터리를 집중적으로 다뤄볼 거예요. 오늘의 핵심 관전 포인트는 이겁니다. 첫째, 결혼식 날 사라진 신부 정보아의 진짜 속마음은 무엇일까? 둘째, 결혼식 파탄 이후 절망에 빠진 지혁은 어떻게 될까? 셋째, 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지혁을 지키려는 은오와 성재, 그리고 그들을 지켜보는 또 다른 그림자의 정체는? 오늘 대본은 단순히 사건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 인물들의 가장 깊은 내면까지 들여다볼 겁니다. 우리가 궁금해했던 모든 것들을 파헤쳐 드릴 테니 지금부터 몰입해 주세요. 결혼 발표 후 지혁의 집은 무거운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거실에 앉아있는 지혁의 어머니, 그녀의 손은 계속 떨리고 있어요. 아들이 재벌가 딸에게 이용당할까봐 불안하기만 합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만 내쉬는 아버지는 자신의 문제 때문에 아들이 이런 선택을 한 것이 아닌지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죠. 그런 부모님을 바라보는 지혁의 얼굴은 단단히 굳어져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는 확신합니다. 이 길이 우리 가족 모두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에요. 라며 자신의 결심을 한 번 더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이 결혼을 통해 아버지의 명예를 회복하고 가족을 다시 일으키겠다는 지혁의 절박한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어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아들의 뺨을 어루만지며 말합니다. 지혁아, 정말 괜찮겠니? 하지만 지혁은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일 뿐입니다. 한편 결혼식 전날 밤 정보아는 자신의 방에 혼자 앉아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화면에는 해외 번호라는 표시와 함께 긴 통화 시간이 표시되어 있어요. 그녀의 얼굴에는 그동안 보이지 않던 복잡한 감정들이 교차합니다. 불안, 망설임, 그리고 희미한 기대감까지. 정말 내일 한국에 온다고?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낮고 따뜻한 남자 목소리. 바로 삼 년 전 유학을 떠났던 그녀의 첫사랑 민준호였습니다. 보아야, 미안해. 늦었지만 이제 너를 데리러 왔어. 나랑 함께 가자. 그 말에 정보아의 굳었던 표정에 처음으로 환한 미소가 번집니다. 거울 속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던 그녀는 한 손으로 드레스의 베일을 잡아당기며 중얼거립니다. 지혁씨, 미안해요. 하지만 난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어요. 지혁과의 결혼은 단지 자신의 불안한 미래를 안정시키기 위한 수단이었을 뿐. 하지만 이제 그녀의 마음은 다시 첫사랑에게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지혁의 결혼 소식을 들은 은호는 자신의 방에서 베개를 껴안고 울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어? 한때 자신을 그토록 다정하게 대해주던 사람이 이렇게 냉정하고 잔인할 수 있다는 사실에 은호는 큰 상처를 받았죠. 스마트폰 화면에는 지혁과 함께 찍었던 사진들이 가득합니다. 그때 은호를 걱정하며 찾아오는 성재의 모습이 보입니다. 은호 후배 괜찮아요? 성재는 은호의 빨갛게 부은 눈을 보자마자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어깨를 토닥여줍니다. 그 위로에 은호는 더욱 크게 울음을 터뜨리고 성재는 그런 그녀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죠. 울지 마요. 지혁이 그런 선택을 한 건 분명 이유가 있을 거예요. 성재의 키 큰 그림자가 작은 은호를 감싸는 모습이 마치 든든한 키다리 아저씨 같아 보입니다. 힘들어하는 은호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성재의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순간이에요. 그리고 은호는 나하고 지혁 선배가 안 어울리는 이유가 이거였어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결혼식 당일 은호는 성재에게 마지막 정리하러 가는 거예요. 내 짝사랑 보내주러 라고 하며 결혼식장으로 향합니다. 마침내 결혼식 당일이 밝았습니다. 웅장한 대형 결혼식장에는 화려한 꽃장식과 함께 수많은 하객들이 자리를 가득 메우고 있어요. 재벌가의 결혼식답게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의 예상과는 다르게 지혁은 혼자서 식장에 서 있어요. 검은 턱시도를 입은 그의 얼굴은 창백하기만 합니다. 어? 신부는 어디에 있는 거지? 왜 신랑만 나오는 거야? 하객들 사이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지혁의 굳은 표정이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어요. 한편 신부 대기실을 확인하러 간 웨딩 플래너는 황급히 달려와 정보아의 아버지에게 속삭입니다. 회장님, 큰일 났습니다. 신부님이 보이지 않아요. 정보아의 아버지 정 회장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집니다. 그는 분노와 모멸감에 치를 떨며 즉시 휴대폰을 꺼내어 누군가에게 전화를 겁니다. 당장 찾아내. 그 놈과 함께 도망갔을 거야. 끝까지 추적해서라도 데려와. 그 시각 북적이는 인천국제공항 출발 라운지에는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는 정보아의 모습이 보입니다. 캐주얼한 옷으로 갈아입은 그녀는 캐리어를 끌고 있고 그 옆에는 잘생긴 남자가 다정하게 그녀의 손을 잡고 있어요. 바로 그녀의 사랑 민준호입니다. 후회하지 않을 거지? 준호가 걱정스럽게 묻자 정보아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합니다. 전혀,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공항 스크린에는 팔이엔케이 구백일 편 탑승 안내라는 문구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정보아는 잠시 한국 하늘을 바라보며 중얼거립니다. 미안해요, 이지혁 씨. 하지만 내 삶은 더 이상 누군가의 계획에 맞춰 살고 싶지 않아요. 그녀의 마지막 말은 지혁과의 약속을 뒤로 한 채 자신의 사랑을 택한 이기적인 선택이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한 점의 후회도 보이지 않아요. 결혼식장 상황은 이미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신부가 도망갔다는 게 정말인가요? 이런 망신이 어디 있어? 역시 재벌가 애들은 다르네. 하객들의 웅성거림이 점점 커지고 지혁은 그 모든 시선들을 견뎌내며 결혼식장에 우두커니 서 있을 뿐입니다. 이 결혼이 단순히 비즈니스였다고 해도 이 모든 상황을 감당해야 하는 것은 온전히 지혁의 몫이었거든요. 그의 자존심은 산산조각이 나고 가족을 위해 포기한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버린 겁니다. 결혼식 사회자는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불가피한 사정으로 오늘 결혼식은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이미 진실을 알고 있었죠. 이는 단순한 연기가 아니라 완전한 파탄이었다는 것을. 결혼식이 파국으로 끝나자 지혁은 식장을 빠져나와 밖에 차가운 공기를 마시며 서 있습니다. 그의 어깨는 무너져 내릴 듯 축 늘어져 있고 한때 당당했던 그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어요. 모든 것을 포기하며 택한 길이 결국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거죠. 그때 조심스럽게 다가오는 발걸음 소리. 돌아보니 은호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선배, 괜찮으세요? 은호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인 목소리로 묻습니다. 지혁을 원망하는 마음도 있지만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진 그의 모습을 보니 안타까움이 앞서는 거죠. 은호가 조심스럽게 손을 내밉니다. 하지만 지혁은 그런 은호의 손을 차갑게 외면해 버립니다. 됐어. 신경 쓰지 마. 지혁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자신의 처참한 상황을 은호에게 보이고 싶지 않았던 거죠. 특히 자신이 상처 주었던 그녀에게는 더욱. 은호의 눈에는 금세 눈물이 맺힙니다. 선배, 왜 이렇게까지? 하지만 지혁은 돌아서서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그의 뒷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외롭고 쓸쓸해 보였어요. 그 시각 한 고급 오피스텔에서는 결혼식장 파탄 소식을 듣고 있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성희입니다. 성희는 와인잔을 들고 있던 손을 천천히 내려놓으며 차가운 미소를 짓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네. 옆에 서 있던 비서 박진석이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보세요. 저렇게 나약한 인간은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자, 계획대로 진행해 볼까요? 사실 성희와 지혁의 아버지 사이에는 이십 년 전 숨겨진 악연 또는 박성재의 계모인 성희의 어떤 모략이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성희는 지혁이 절망에 빠진 이 틈을 타서 그를 이용하려는 새로운 음모를 꾸미기 시작합니다. 그녀에게 지혁은 그녀의 계획을 실현시키기 위한 완벽한 도구였으니까요. 지혁에게 제안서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지금 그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을 테니까. 성희의 눈에는 차가운 욕망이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지혁의 집은 죽음과 같은 정적에 휩싸여 있습니다. 지혁은 자신의 방에 홀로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어요. 책상 위에는 신혼여행 계획서와 결혼 준비 서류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습니다.
다 끝이야. 지혁의 중얼거림이 조용한 방 안을 메아리칩니다. 가족을 위해 포기한 모든 것들, 은호에 대한 미안함, 자신의 꿈 그리고 자존심까지. 모든 것을 잃고 나니 남은 건 공허함뿐입니다. 거실에서는 부모님의 낮은 대화 소리가 들려옵니다. 여보, 우리 때문에 지혁이가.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아버지의 자책하는 목소리와 어머니의 흐느낌이 지혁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찌릅니다. 한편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서 성재와 은호는 마주 앉아 있습니다. 지혁 선배가 어떻게 지낼까요? 은호가 걱정스럽게 묻자 성재도 고개를 저으며 답합니다. 걱정이에요. 지혁이는 자존심이 센 녀석이라 이런 상황을 견디기 힘들 거예요. 성재는 오랜 친구로서 지혁의 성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사실은 여린 마음을 가진 지혁이 이런 충격을 어떻게 견뎌낼지 걱정이 앞섰죠. 우리가 뭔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은호의 질문에 성재는 잠시 생각에 잠깁니다. 일단은 지켜봐요. 지혁이 도움을 요청할 때까지. 두 사람의 얼굴에는 걱정과 안타까움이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직 모르고 있었죠. 지혁을 노리는 또 다른 위험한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며칠 후 지혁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이지혁 씨 뵙고 싶은 분이 계세요. 좋은 제안을 가지고 계시답니다. 지혁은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지만 현실적으로 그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었습니다. 결혼 파탄으로 인해 그의 신용도는 땅에 떨어졌고 가족의 경제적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거든요. 고급 호텔 라운지에서 지혁이 만난 사람은 바로 성희였습니다. 우아하고 세련된 외모의 그녀는 지혁을 보자마자 동정 어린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많이 힘드셨죠? 그런 일을 겪으시다니. 성희의 말에는 위로가 담겨 있었지만 그녀의 눈동자 깊숙한 곳에는 차가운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조건은 간단해요. 자신의 모든 것을 잃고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진 지혁. 과연 그는 성희의 달콤한 제안 뒤에 숨겨진 진짜 의도를 알아챌 수 있을까요? 그리고 지혁을 진심으로 걱정하는 은호와 성재는 그를 노리는 새로운 위기에서 지혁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사라진 신부 정보아는 정말 행복한 사랑을 찾아 떠난 걸까요? 아니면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화려한 날들의 다음 이야기는 더욱 복잡하고 흥미진진한 인간관계의 미로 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사랑과 배신, 복수와 용서, 그리고 진정한 가족의 의미까지 우리가 놓치고 있던 감정들의 모든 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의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예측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깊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